수박 누가 줬어?
아미가.
맛이 어때?
맛있다. 아미가 주고. 그럼 아미가 이거 좋아하고 가자.
<laughs> 좋아할 것 같아. <laughs> 서우는?
아미가 주고 맛있다. 그럼 아미가 따로 좋아하고 가자.
응. 근데 그렇게 말 안 해도 서우지우 좋아해. 서우지우 사랑해 하트.
사랑해도.
<gasps> 지우는? 박지우 사랑해 하트. 서우도 사랑해 하트. 아, 귀여워. 브이브이브이. 헉, 이거? 어, 귀여워. 이거, 이거, 이거. 맞아, 맞아. 그러면 수박 맛있으면 따봉!
따봉.
맛있다 해줘야지.
맛있다. 맛있다.
얼마큼 맛있어?
아미가 주고 맛있다. 아미가 주고.
<laughs> 누구 최고야?
아니.
할미가 최고야? 수박이 최고야?
아니, 따봉 먹을 거야.
수박 먼저 먹고.
수박 다 먹고.
응.
엄마 따오는 어떻게
아니야, 2일차 풀어야지. 2일에 두 번째 거. 서우는 거?
엄마가 싫은데 왜 두 번 하라는 거야?
아니야.
엄마 따오는 할 거야.
오케이, 아빠 줄게. 내일 뭐 보러 간다고?
깨달이고도.
백설공주? 백설공주가 어떻게 돼?
따가 먹고, 따가 먹고, 따가 먹고, 따가 먹고, 따가 먹고, 또,
응, 사과 먹고. 헉!
떨어져.
그래? 그래서 그 다음엔 어떻게 돼?
아다니가 좋아도.
왕자님이 도와줘? 어떻게 도와줘? 지우는 알아? 어떻게 도와주는지?
하나, 아다니는 눈에 물고.
어, 하나 왕자님은 노래 불러? 오, 그리고? 아, 혹시 난쟁이 말하는 거야?
응, 나쟁이. 응, 나쟁이.
아, 난쟁이가 도와주는구나. 노래도 불러주고.
이 먹어줘요, 여기.
어, 먹어도 돼요. 뱉어도 되고. 지우야, 그래서 백설공주가 사과를 먹은 거 아니야? 지우처럼? 백설공주 뭐 먹었다고?
가가요, 먹어.
사과를 먹고 어떻게 된다고?
다 먹었어요, 이제 먹어도 돼요.
<laughs> 너무 귀여우신 거 아니에요?
No.